또 재미난 거 하나 더 가르쳐 주려고 했는데.
그 딴 분들이 얼마나 더 그러겠어.
아니 그래서 근데 한번 드러나 봐봐. 낮이나 밤이나 낫을 썩썩 깔아서 짊어지고 저건 너 큰애기 무덤으로 벌초하러 갈 거나에. 이것도 슬프면서 재밌지. 낮이나 밤이나 낫을 썩썩 갈아갖고 짊어지고 다니는 거야.
음.
짊어지고 저건 너 큰애기 무덤으로 벌초하러 갈 거나 해. <laughs> 아우 진짜 얄궂죠. <laughs> 그리고 얼마나 이렇게 가사가 이쁘고도 재밌어. 나는 이렇게 얄궂은 것을 좋아해. 이 가사가 재밌지? 얄궂잖아.
애인 무덤에.
이거 하나 더 배워.
자기 애인이었나? 아니면은 그 낫을 갈아서 무덤 찾아가는 게
시골 총각이라.
벌초해 주러 가는 거야.
벌초해주러.
응.
그
그러니까 저기 뭐야, 주인 없는 처녀 무덤에.
처녀 무덤에.
응. 그러니까 로맨틱해. 그러니까 처녀 귀신이라도 만나볼까 이런 게 있는 거야.
시골에 장가도 못 가고 그러니까요.
장가 못 가고.
예, 이게 무덤에 가서 풀이라도 대주고요.
아, 처녀 귀신이라고. 그러니까 낮이나 밤이나 낫을 썩썩 갈아가지고
아, 그 얘기네.
예, 죽은 여라도 여자라도 한번 만나보려고.
짊어지고 저건 너. 근데 그 낫을 썩썩 갈은 것을 그게 이것도 로맨틱해. 낫을 썩썩 간다는 것이 밤낮으로 낫을 썩썩 가는데 그 낫이 <laughs> 연장을
음. 연장을 써야 되는.
써먹지를 못하니까 썩썩 가는 놈을 저 큰애기
와.
예.
아,
벌초이 하면서 그
예.
대박.
무덤이란 잡는다 이거요.
그러면
근데 귀신하고 연애나 해볼까 이 말이요.
야, 그거
그게
밤낮 없이 그냥 낫을 썩썩 갈아갖고 써먹들 못해.
뒤집어지네.
여기서 받아줄 처녀 없은 게 저건 너 그냥 그 처녀
연장을. 나 잠깐만.
예.
저 임자 없는 처녀 무덤으로 그냥 벌초로 갈 거나 내가 그냥 화가 났어. 낫을 그냥 썩썩 갈아서 짊어지고 댕겨. 낮이나 밤이나.
아픔이 좀 있네요.
아니, 낫을 가슴에 품고
아픔이 많이 있네.
아니야 자기야.
<laughs>
짊어지고 다녀. 봐봐. 낮이나 밤이나 낫을 썩썩 갈아서 짊어지고
쥐고
저 건너 큰애기 무덤으로 벌초하러 갈 거나 해. 이렇게 됐어.
가르쳐줘.
첫째 아들을 아들내미 애기 무덤이라 했어요.
어차피 이쁜 가사들 이거 말고도 많이 배워. 근데 이제 재밌으니까 하나 더 배우자 이거지.
유일하게.
이쁘잖아 가사가. 얼마나 이뻐. 뭐 이왕 온 김에 저 앞에 저기 도입부도 배우고 그놈도 배우고 왕창 배우는 거지. 그거 북가락도 배우러 오늘 북가락도 하나 배웠지. 낮이나 시작.
음.
밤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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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이나. 이제 이렇게 심새가 많아서 어려운 거야. 낮이나 시작. 낮이나 밤이나 밤이나 낫을 썩썩 깔아서 낫을 썩썩 깔아서 짊어지고 짊어지고 저건 너 저건 너 큰애기 큰애기 무덤으로 무덤으로 벌초하러 갈 벌초하러 갈 거나해 거나해 낮이나 시작.
음.
낮이나
밤이나
밤이나
낫을 썩썩 깔아서
낫을 썩썩 갈아서
짊어지고
짊어지고
낫을 썩썩을 잘해줘야 돼. 여기서 낫을 썩썩 까는 것이 참 중요해. 썩썩 간다고. 나 여기를 썩썩 깔아야 돼. 낫을 썩썩 깔아서 막 썩썩 깔아야 돼. 시작.
낫을 썩썩 갈아서
짊어지고
짊어지고
저건 너
저 건너
큰애기
큰 애기
무덤으로
무덤으로
벌초하러 갈
벌초하러
벌초하러 갈 동그랗게 굴려.
벌초하러 갈
거나해 거나해. 다시 나지나 시작.
낮이나
밤이나
밤이나
낫을 썩썩 깔아서
낫을 썩썩 갈아서
짊어지고 다시 낫을 썩썩 깔아서 낫을 썩썩 깔아서 짊어지고 시작.
낫을 썩썩 갈아서 짊어지고
교수님 밑에서 또 짊어지고 그 시작.
짊어지고
저건 너 큰애기 무덤으로 저건 너 저건 너 큰애기 무덤으로 무덤으로
무덤으로
벌초하러 갈
벌초하러 갈
거나해
거나해.
벌초하러 갈 때 허를 이렇게 막 큰 목소리로 하면은 안 이뻐. 벌초하러 갈 이렇게 벌초하러 갈 거나해 거나해.
다시 낮이나 시작.
낮이나
밤이나
밤이나
밤이나 이렇게 밤이나
밤이나
이 해봐.
이
이 그렇지. 그런 걸 잘해줘야 돼. 이 이
이
그리고 그 단계로 내려오는 거야. 이
이
경과음을 하나 두고 밑으로 내려온다. 이가 아니고 이 걸쳐서 내려와. 이 이렇게 나 나지 나 시작.
나지나
나지 그것도 아지 알고 달고 올라가 봐. 나지 이나 달고 내려와. 이나 이 이나 이렇게 나지
나지나
밤이나
밤이나
낫을 썩썩 깔아서
낫을 썩썩 갈아서
짊어지고
짊어지고
저건 너 큰 애기 무덤 그러고. 저건데 시작.
저건 너
아니 누가 그렇게 해요? 저건 너 저건
저건 너
큰 애기
큰 애기
큰 애기
큰 애기
큰 애기를 조그맣게 애기
애기
큰 애기
큰 애기
큰 애기.
큰 애기.
그렇지, 그렇게 큰 애기.
큰 애기.
무덤으로고
무덤으로
으로
으로
그렇게 크게 올라가 버리면 재미없어. 그리고 맺을 때는 이쁘게 아무려줘야 되는데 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. 저건 너 큰 애기 무덤으로고 이쁘게 무덤으로 이렇게 시작. 무덤으로 벌초하러 갈 벌초하러 갈 거나 해 거나 해. 다시.